안녕하세요. 저는 가톨릭대학교 성빈센트병원 피부과에 근무하고 있는 주현정입니다. 오늘은 자외선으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다양한 피부 질환과 그 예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햇빛은 우리 뼈 건강에 있어서 중요한 비타민 디 합성에 관여하고 또 세로토닌 분비를 촉진시켜서 우리의 기분을 좋게 해주는 이로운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과도한 햇빛은 오히려 독이 될 수 있는데요. 특히 피부에 여러 가지 유해한 작용을 일으켜서 피부 질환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이 자외선은 파장이 짧기 때문에 에너지가 강해서 피부에 여러 가지 영향을 주는 아주 중요한 광선이 되겠습니다. 특히 최근에는 오존층의 파괴로 인해서 지구상에 도달하는 이제 자외선의 양이 증가되어서 더 그 문제가 심각하게 대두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이제 피부 발진의 형태로 나타나는 광과민 질환이 있겠고, 그 외에도 이제 자외선으로 인해서 피부가 피부를 보호하기 위해서 멜라닌 색소를 증가시키는데요. 그 과정에서 악화되는 색소 질환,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피부암이 있겠습니다. 자외선이나 가시광선에 의해서 발생하거나 악화되는 모든 피부 질환을 광과민 질환이라고 하는데요. 그 중에 대표적으로 광-, 다형광 발진과 일광 두드러기가 있습니다. 먼저 다형광 발진 같은 경우는 봄이나 초여름에 햇빛 노출 부위에 다양한 모양의 피부 발진 형태로 나타나게 되는데요. 어, 얼굴이나 손등처럼 사계절 내내 노출되어 있는 부위보다는 이제 목이나 가슴, 팔과 같이 겨울 내내 옷에 가려져 있다가 갑자기 자외선에 노출되는 양이 많아지면서 수포나 구진의 형태로 나타나게 되고 심한 가려움증을 동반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일광 두드러기는 조금 양상이 다른데요. 햇빛에 노출되고 수초에서 수분 이내에 갑자기 피부가 부풀어 오르는 그런 두드러기가 나타나게 되고요. 일광 두드러기 같은 경우는 전신적으로 발생을 하면 쇼크로 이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조금 위험한 질환이 되겠습니다. 이런 광과민 질환은 대부분 환자분의 이제 병력 청취를 통해서 진단을 내리게 되지만 필요한 경우에는 확진을 위해서 광유발 검사를 시행할 수도 있습니다.
피부가 자외선에 노출되면 피부는 스스로 보호를 하기 위해서 멜라닌 합성이 증가하게 되는데요. 그 과정에서 일광 흑자, 기미, 주근깨, 잡티와 같은 색소성 질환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런 색소성 질환은 대부분 육안으로 모양이나 색깔을 관찰해서 진단을 내리게 되고 드물게는 조직검사가 필요한 경우도 있습니다. 치료는 대체로 이제 미백 성분이 들어있는 연고제를 사용하거나 박피술 또는 레이저 시술을 통해서 치료하게 되는데요. 병변의 종류에 따라서 치료 반응과 치료 횟수가 크게 달라지게 됩니다. 피부가 자외선에 이제 주기적으로 오랫동안 노출이 되게 되면 손상이 누적되고 그 결과 세포의 돌연변이가 발생하고 그것은 결국 기저세포암이나 편평세포암과 같은 피부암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이러한 피부암은 대부분 이제 병원에 오시면 진료실에서 확대경을 통해서 모양이나 색깔, 경계 이런 것들을 관찰하게 되고 조직 검사를 통해서 확진을 하게 됩니다. 피부암의 치료는 대체로 이제 주변의 정상 조직을 일부 포함해서 수술적 전절제를 통해서 치료하게 됩니다. 적절하게 자외선을 차단하고 또 자외선 차단제를 올바르게 사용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어, 자외선으로부터 피부를 지키는 방법이 되겠는데요. 먼저 이제 가-, 자외선이 가장 시-, 가-, 강한 시간대인 이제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두 시경에는 가급적이면 야외 활동을 피하시는 것이 좋겠고, 어, 불가피하게 야외 활동을 해야 하는 경우에는, 어, 적절한 의복으로 피부를 가려주고 모자나 선글라스, 양산 등을 사용해서 자외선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이런 옷이나 양산, 이 백 퍼센트 자외선을 차단해 주지는 못하기 때문에 적절하게 자외선 차단제도 꼭 모든 노출될 수 있는 피부에 도포를 하시는 것을 습관을 들이셔야 합니다.